찬송가 이백팔십 장 천부여 지옵소서. 이백팔십 장 찬송합니다. 천부여 지옵소서 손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백이십 페이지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로 십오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바다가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다같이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아멘. 본문은 최후의 심판에 관해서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사도 요한이 환상을 보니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다라고 말합니다. 옛 하늘과 옛 땅이 이 마지막 최후의 전쟁으로 인하여 모두 사라지고 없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베드로 사도의 말씀처럼 현재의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져 사라지면 새 하늘과 새 땅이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사도 요한이 보았던 환상은 죽은 자들이 보좌 앞에 서 있고 책들이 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 책은 지금 두 종류로서 하나는 생명책이고 다른 하나는 행위를 나타내는 책입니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는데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은 사망과 음부와 함께 불못에 던져진다라고 말하고 이것이 둘째 사망이다라고 말합니다. 심판을 받는 자들은 신불신을 막론하고 모든 사람들입니다. 최후의 심판에서 예외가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성도라도 반드시 심판대 앞에 서게 된다는 것이 성경의 관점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 절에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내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이렇게 말했고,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에서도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리 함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에서 다 우리라는 것은 믿는 성도를 가리킵니다.
바다가 죽은 자들을 내어주고 사망과 음부도 죽은 자를 내준다라는 것은 모든 죽은 자들이 육체적 부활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단지 매장한 시신뿐 아니라 심지어 바다에 실종되었던 자들도 다 육체적 부활을 맞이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매장이 기독교적이라 주장하는 근거는 성경에 나와 있다는 것, 이것 외에 죽은 시신의 유골이 있어야 부활할 수 있다 하는 그런 사상 때문인데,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유골은 수십 년이 지나면 다 사라지고 없습니다. 또한 성경의 매장 문화라는 것도 중동의 매장 문화와 관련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죽음을 맞이하더라도 종말에는 모두 육체적으로 부활을 시킬 수 있는 그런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심판의 순서는 먼저 행위를 기록한 책을 기준으로 심판합니다. 성경의 일관된 말씀은 하나님은 각 사람의 행위대로 정확하게 심판하는 분이라는 것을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신자와 불신자를 막론하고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을 받는다면 그 심판을 통과할 수 있는 인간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아무리 신실하게 살았다 자부하더라도 죄악은 드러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자신은 결코 한 점 부끄러움이 없다 확신해도 마지막 심판의 자리에서는 자신도 기억하지 못하는 수많은 죄악들이 다 드러나게 될 것이고, 그로 인하여 우리는 충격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행위대로 심판을 받아서 그대로 불못에 던져지는 것이 아니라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 못한 자만이 불못에 던져진다라는 것입니다. 행위를 기록한 책에 근거하면 모든 인간은 영원한 불못에 던져지는 것이 당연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명책에 이름이 있는 자는 바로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인도된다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었다라는 것, 이 자들이 바로 불못이 아니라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인도함을 받는 최종적인 구원의 완성에 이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심판이 이루어지는 절차는 마지막 심판의 자리에서 아무도 자기의 구원에 대해 자랑하지 못하게 생각하고 당연하게 여기지 못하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자신의 행위를 보자면 너무나 추악하고 더럽기 때문에 그런 모습으로는 도저히 하나님 앞에서 이 심판을 통과할 수 없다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지만, 그럼에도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됐다는 그것 때문에 자기가 구원받게 된다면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라는 것을 깨닫고 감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심판이 아무리 공정하다 해도 교모하게 빠져나가는 자들이 있고 죄에 합당한 처벌을 받지 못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 그러나 종말에 있을 하나님의 심판은 아무도 빠져나갈 수가 없고 자기의 죄에 정확하게 합당하게 처벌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철저하고 공정하고 정확한 심판이 마지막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인 것입니다. 모든 인생들에게 최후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오늘을 살아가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됩니다. 지금 살아가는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 반드시 우리 행한 대로 아니면 마지막에 심판을 하신다는 것을 믿는다면 결코 우리가 욕심과 정욕을 따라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마지막 심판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신을 항상 돌아보고 믿음을 끝까지 지켜서 생명책에 기록된 대로 최후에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지켜주시고 또 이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최후의 심판의 자리에는 믿는 자간 믿지 않는 자간 모든 자들이 육체의 부활을 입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되고 그 행위대로 심판을 받게 되지만 오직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인도함 받는다 하였사오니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데 이 세상이 영원할 것이 아니라 반드시 심판이 있음을 기억하고 우리가 육신의 정욕을 따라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생명책에 기록된 자답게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대한민국 가운데 함께 하시고 여러 가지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이 나라가 바로 나갈 수 있도록 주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여전히 전쟁 속에 있는 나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속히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성교회 새일을 향하여 나타내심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의 가정에 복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마다 형통케 하심으로 감사가 넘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삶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고 어린 생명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 붙잡아 주시며 병중에 있는 성도들을 불쌍히 여기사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께 기도하는 종들을 기억하시고 간절히 구하고 빌 때마다 들으시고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